안녕하세요, 솔tv 은솔입니다. 오늘은 고장난 지퍼 수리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이게 제가 즐겨 입는 옷인데 지퍼가 고장났어요. 어떻게 고장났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지퍼를 올리게 되면은 이렇게 올라가면서 채워줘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벌어지죠. 이게 옷을 그냥 버리기에는 너무 아까워요. 이렇게 내려가지도 않고요. 나머지 이렇게 뭐 옷이 해지거나 이런 게 아닌데 지퍼만 고장났기 때문에 한번 셀프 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퍼 이제 고치려고 하면 세탁소에 갖다 주면 또 이건 또 지퍼가 좀 예쁜 거거든요. 요런 건 또한 뭐 10,000원 가까이씩 받잖아요. 돈 아까우니까 한번 혼자 간단하게 셀프로 수리하는 방법 저도 해보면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는 블로그 같은 거에서 굉장히 쉽게 설명해 주더라고요. 이 지퍼를 구분할 때 이 위쪽이 이쪽이 이걸 element라 그러는데 이 부분이 망가진 거면은 여기 이 균열에 맞게끔 이거 이렇게 펜치로 한번 찝어주시면 되시고, 흔들리는 부분 이렇게 맞춰주신 다음에 이 흔들리는 부분은 제 거는 따로 없어요. 이렇게 지퍼를 올리면서 터지는 경우는 이 슬라이더 부분, 이 부분이 고장이라는데, 이때는 수리하실 때 이 올리는 이 부분을 슬라이더라 그래요. 요쪽, 이 위쪽, 위 요쪽 하고 또 반대쪽 요쪽, 이 가운데 고정되어 있는 축 말고 이 양옆을 펜치로 한번 강하게 조여주시면은 수리가 된다고 합니다. 보통 이렇게 롱로우즈로 한다고 하시는데 집에 롱로우즈가 없어서 한번 펜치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한 중간쯤 정도 해놓고 이렇게 위에서 한번 강하게 한번 눌러주고, 네, 눌러주니까는 육안으로 봐도 확실히 이 폭이 좁아지네요. 반대쪽도 한번 강하게 한번 찝어줄게요. 자, 강하게 힘을 또 너무 많이 주면은 부서질 것 같으니까 네, 한 요 정도로 이렇게 꾹 눌러주고, 반대쪽도 다시 한번 꾹 눌러주고, 자, 그러고 뒤쪽은 뭐 누르나 안 누르나 크게 상관없다고 하는데 그래도 뭐 눌러주면 더 좋을 것 같으니까 뒤쪽도 한번 눌러주겠습니다. 자, 조여주고 반대쪽도 이렇게 반대쪽 잡기가 힘드니까는 이거 아시죠? 펜치보다 좀 더 긴 거 롱로우즈 사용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저는 없어서 이렇게 펜치로 하는 거예요.
자, 반대쪽도 이렇게 한번 네 군데 모두 다 찝어주었고요. 이 옷은 제가 좋아하는 옷이어서 오래 입을 거니까 조금 더 확실하게 한 번 더 눌러주고, 반대쪽도 또 눌러주고, 네, 이 정도면 이제 확실하게 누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참 간단하게 이렇게 수리가 됐는데, 이렇게 또 안 입어보면 모르잖아요. 수리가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한번 일어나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퍼 이제 이 초간단 수리 과연 정말로 된 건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3, 2, 1. 오, 오, 짜자자자.
이럴 수가!
와우. 와? <laughs> 뭐죠? 다시 터져버렸네요. 야, 이거는 거의 다 된 것 같았는데, 아까보다 확실히 나은데, 그래도 좀 힘을 좀 덜 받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한 번 더 조여보도록 하겠습니다. Element 이 부분은 제가 봤을 때 균열은 멀쩡하거든요. 이쪽 반대쪽도 element 부분이 고장인 경우에는 뭐 요것만 이렇게 드러내가지고 다시 열 맞춘 다음에 세게 눌러주면 되는데, 요건으로 봤을 때 element 부분은 뭐 이렇게 손상이 되거나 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슬라이더 부분 다시 한번 2차 도전 다시 한번 세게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부서질까봐 힘을 제가 세게는 못 주고 천천히 이렇게 약하게 주고 있는데, 이번 한번 제대로 한번 세게 오므려 볼게요. 보시면은 여기 이 벌어져 있는 공간이 아예 없을 정도로 눌러보겠습니다. 자, 확실히 눌렀고요. 반대쪽도 지금 거의 부러지지 않을 정도의 텐션으로 강하게 조여줬어요. 다시 부서지지만 않을 정도로 강하게 힘을 줘서 딱 붙였고요. 아까 1차 실패를 해서 그런지 불안하니까 조금 더 조여볼게요. 보시면은 완전히 그냥 입을 다물게끔 저도 이렇게 지퍼 수리는 처음 해보는 거라 좀 답답해 보일 수 있는데 이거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게 힘 잘못 주면은 또 부러지면 대형사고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텐션 조정해서 누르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거의 확실하게 다 모은 것 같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어보도록. 2차 테스트 다시 한번 3, 2, 1 올려보겠습니다. 짠. 과연 결과는 짜자잔. 네, 이렇게 완벽하게 수리가 되었습니다. 위까지 한번 제대로 올려볼게요. 아, 이거 저도 이렇게 영상 찍으려는 목적보다 저 혼자 고쳐보려고, 원래 되게 고치고 싶었었는데 그것도 있어서 저도 되게 기분이 좋네요. 말끔하게 수리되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잘 되는지 테스트. 너무 쪼여갖고 하단부가 이렇게 바로 안 들어가고 이렇게 잘 맞춰줘서 넣어줘야 되네요. 너무 쪼이지 마세요, 여러분들 주의점. 그래도 이렇게 넣고 나면은 자, 완벽하게 요렇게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이거 저 처음 해봐서 조금 이제 이렇게 처음 한 것도 있고 설명하면서 하니까 오래 걸렸는데 집에서 혼자 하시면은 1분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요거 정말 좋은 꿀팁이었고, 요거 만약에 제가 이거 고친다 세탁소 맡겼으면은 10,000원 정도 드는 건데 이제 10,000원 굳은 거죠. 완벽하게 이렇게 지퍼 수리되었고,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